안녕하십니까. 또박 또박 천천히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 이 시간에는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라는 문장을 통해 머릿속으로 그림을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과 중국어로 또박 또박 천천히 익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밭갈경자 일성 껑, 껑, 밭전자, 밭전자는 이성 티엔, 티엔, 묻을매자, 묻을매자는 이성 마이, 마이, 봄춘자 유에는 중간에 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일성 추원, 추원, 빛색자 사성 스, 스, 물기를 급자 이성 지, 지, 물숫자는 중간에 이가 생략되어 있죠. 그렇죠? 이것도 슈에이, 슈에이, 말두자, 말두자는 삼성 도, 도, 달월자 사성 위에, 위에, 빛광자 일성 광, 광, 선역서자 일성 시, 시, 정자정자 이성 팅, 팅, 강강자 일성 지양, 지양, 위상자 사성 샹, 샹, 달월자 사성 위에, 위에, 동력동자 일성 동, 동, 이성 누각각자 이성 꺼, 꺼, 눈설자 삼성 쇠, 쇠, 가운데 중자 일성 종, 종, 매화매자 이성 메이, 메이, 껑, 티엔, 마이, 춘, 서, 지,水, 도,月光, 西亭, 江上月, 东阁雪中梅, 耕田买春色及水斗月光西亭江上月.
东阁雪中梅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耕田埋春色耕田埋春色耕田 밭갈경자의 밭전자입니다. 그러니까 밭을 갈다는 뜻입니다. 耕田 밭을 갈며 2번 1번 埋 심다 묻을 매자 심다는 뜻이죠. 묻다. 春色 봄춘자 빛색자 봄빛을 埋 묻고 경전매춘색 밭을 갈며 봄빛을 묻고 积水斗月光积水斗月光 积水는 물기를 급자입니다. 水는 물숫자, 급수, 물을 뜨다는 뜻이죠. 그죠? 물을 뜨며, 물을 기르며, 또 요거는 말두자인데 이거는 이렇게 쓰는 글자 중에 유명한 글자가 뭐가 있죠? 북두칠성이라고 있죠. 그죠? 北斗七星, 北斗七星, 북두칠성입니다. 북두칠성이 어떻게 생겼죠? 국자처럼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국자로 물을 뜰 수 있기 때문에 이 두자에 물을 뜨다 또는 물 같은 것을 뜬다는 뜻도 있습니다. 예, 국자라는 뜻도 있고, 그럼 여기서는 뜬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길어 올린다. 무엇을? 月光, 월광, 달빛을 뜬다네. 물을 기르며 물을 뜨면서 국자로, 예, 국자에는 같이 달빛도 떠오르는 거죠. 예. 경전매춘색 밭을 갈며 봄빛을 묻고 급수두월광 물을 기르며 물을 뜨며 두월광 달빛을 뜬다네. 하늘에서 같이 비치고 있는 거죠. 예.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경전 밭을 갈며 봄빛을 묻고 급수 물을 뜨며 물을 기르며 두월광 달빛을 뜬다네. 西亭江上月，西亭江上月，西亭 서녘 서자의 정자 정자입니다. 서쪽 정자에는 江上江上 강강자 위상자 강위로 서쪽 정자 옆에 강위로는 위에 달이 뜨는데 달이 떠 있는데 东阁雪中梅，东阁雪中梅 동녘 동자 이렇게 씁니다. 거 누각각자 동쪽 누각에는 雪中 눈이 내려오는 거죠. 눈 오는 속에서 눈 속에서 梅 매화가 피어 있네. 매화 매자 동각설중매. 설중매란 말은 눈 속에서 피어나는 매화를 설중매라고 합니다. 서정강상월 서쪽 정자에는 강상 강위에 월 달이 떠 있는데 동각 설중매 동쪽 누각에는 눈 내리는 가운데 매화가 피어 있네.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耕田买春色积水斗月光，西亭江上月，东阁雪中梅，耕田买春色积水斗月光，西亭江上月，东阁雪中梅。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 강상월 동각설중매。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경전 밭을 갈며 매 묻다 심다 춘색 봄빛을 묻고 급수두월광 급수 물을 길으며 두 떠네 월광 달빛을 떠네. 서정강상월 서정 서쪽 정자에는 강상 강위로 월 달이 떠 있는데 동각 동쪽 누각에는 설중 눈 내리는 가운데 매화가 피어 있네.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경전 밭을 갈며 매 묻네 심네 춘색 봄빛을 심고 봄빛을 묻고 급수 두월광 급수 물을 길으며 두 떠네 월광 달빛을 떠네. 서정 강상월 서정 서쪽 정자에는 강상 강위로 월 달이 떠 있는데 동각 설중매 동각 동쪽 누각에는 설중 눈 내리는 가운데 매화가 피어 있네. 경전매춘색 급수두월광 서정강상월 동각설중매. 끊어읽기 아시겠죠? 간체자 번체자도 보이시죠? 어느 게 간체자입니까? 번체자? 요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예. 경전 매춘색 경전 밭을 갈며 매춘색 봄빛을 심고 급수 물을 길으며 월광 두 월광 달빛을 뜨고 서정 강상월 서쪽 정자에는 강상 강위에 월 달이 떠 있는데 동각 설중매 동쪽 누각에는 설중 눈 오는 가운데 매화가 피어 있네. 자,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